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저희 카페 오시면 우측 하단에 카페 주소 있죠? 카페 오시면 이런 시시한 질문이 안 나오게끔 기초 동영상 강좌 제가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 오셔서 무료로 보시기 바랍니다. 세단 서랍이 전체가 움직이고 하나하나씩 움직이게 하고 싶다고 했죠? 하나하나씩 움직이려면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캡처가 안 됐어서 모르는데 다 attach가 되어 있나 봐요. 자, attach를 하게 되면 attach의 주의사항은 뭐냐면 이 object는 축이 여기 있고 이 object는 축이 여기 있죠. <clears throat> 먼저 선택한 object의 축을 따라갑니다. attach는 붙인다는 건데요. 얘를 먼저 선택하고 이 네 개를 모두 attach하게 되면 이 네 개가 모두 attach 된 상태에서 축이 여기가 돼요. 자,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걸 옆에 있는 리스트로 한꺼번에 attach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그냥 한 개 한 개를 attach로 찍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한 개의 object가 됐는데요. 축은 여기가 되죠. 자, element로 한 개 한 개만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지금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싫으시면 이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지금 싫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하나하나를 detach 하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단 주의할 사항은 attach를 했을 때 축이 여기이기 때문에 하나하나를 detach해도 다 축이 여기가 돼요. 자, 보십시오. Detach는 한꺼번에 안 됩니다. 뭐 스크립트나 이런 거를 구해서 쓰면 되겠지만 맥스 자체에선 안 돼요. 자, detach enter 여기 선택하고 detach enter 선택하고 detach enter 원하는 부분만 선택하고 detach enter 선택하고 detach enter입니다. 근데 attach하고 또 같은 게 뭐냐면 attach 할 때는 처음에 선택한 게 축으로 전체가 들어갔죠. Detach를 하게 되면 역시 그 detach한 축이 다 그 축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축이 여기가 있어요. 밑에. 그죠? 이 object도 축이 여기가 있죠. 이 object 축이 여기가 있죠. 그래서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게 상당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detach를 다 한 상태에서는 전체를 선택하신 후에 여기 hierarchy tab에 가셔서 Affect Pivot Only, 단지 축을 영향을 주겠다는 얘기는 pivot을 바꾸겠다는 얘기죠. 이걸 누르시고 그럼 pivot을 어디로 바꾸겠느냐, Alignment 밑에 가시면 Center to Object, object의 센터에 정렬하겠다. 각각의 object 딱 누르면 보세요. 이제 각각의 축이 센터로 정렬이 됐죠. 자, 이제는 끄시면 됩니다. 끄시면 이제는 각각의 축이 각각의 object의 센터에 갔죠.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요. 아, 그러면 이건 한꺼번에 한 번에 좀 움직이고 싶어요 하시면 attach를 하지 마시고 전체를 선택하셔서 두 가지 방법인데요. 이게 name selection set에서 이렇게 글씨를 주고 엔터를 치시면 자, 따로따로 선택할 수 있지만 여기서 name selection set을 이렇게 선택하시면 한꺼번에 움직일 수 있고요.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전체를 선택하셔서 그룹을 하시는 방법이 있어요. 그룹을 하시면 이렇게 그룹이 돼서 마치 한 개의 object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 개의 object는 아니고, 그룹에 가셔서 완전히 부시려면 ungroup으로 완전히 부시면 되겠고, 아니면 잠깐 한 개만 움직이고 싶다면 잠깐 여는 걸 오픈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픈 눌러서 이렇게 움직이시면 돼요. 그리고 다 움직이셨으면 이제 닫을래요 하시면 선택을 하셔서 close 닫으면 다시 그룹이 된 상태로 움직이실 수가 있습니다. 답변이 되었나요?